이게 잘 될 땐 좋은데 갑자기 돈이 이렇게 막힐 때가 있거든요.
네. 아.
그래서 뭐 저 통장에 막 천팔백만 원 있는데 다음 달에 막 한 이억 삼억 막 빼줘야 될 때가 있었거든요.
네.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기에 완벽해 보이는 부읽남님도 이런 과거가 있었습니다.
네. 아유, 그럼요. 예전에 저 큰일 날 뻔한 적 많았습니다.
네.
진짜 큰일 날 뻔한 적 많았는데 오늘 어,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 이겁니다. 슈독이죠. 슈독. 어, 이 책 어떤 책인 거죠?
어, 이거는 그 나이키 창업자인 필 나이트의 자서전입니다.
네. 음. 아, 자서전.
그래서 어떻게 나이키가 만들어졌고 그리고 그 전에는 이 분이 무슨 일을 했는지 그거에 대해서 쭉 풀어놓은 얘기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요 이 껍데기를 벗기면 요렇게 나오거든요.
네. 음. 네. 아, 로고 하나로.
요 로고 하나로 예, 모든 게 끝난다고 보고요.
어. 네.
그리고 이 나이키 신발이 하나에 한 십오만 원씩 하잖아요. 근데 이거 책은 이만 원인데 그 신발 한 열 개 이상의 가치를 한다고 보고 있어요.
음. 네. 아.
예, 그래서 저는 이건 소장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보고, 그리고 어, 만약에 신발 열 개랑 이 책 한 권 주려 하면 저는 이 책 한 권을 받겠습니다.
네. 음.
<laughs> 네.
<laughs> 아, 그래요? 저는 신발 열 개를 받은 다음에 하나를 팔아가지고 요거를 <laughs> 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그런 방법이 있네요. 아, 네.
<laughs> 아니, 근데 이 책을 저도 이제 읽어봤지만은 우선 책이 재밌게 잘 썼어요.
맞아요. 네.
이분이 뭐 작가를 꿈꿨다고 뭐 앞에 써 있었던 것 같은데 뭔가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소설책처럼 이렇게 되게 술술술 잘 읽히는 것도 있고 나름 또 좀 뭔가 다이내믹한 삶을 또 약간 좀 사셨더라고 보니까 그런 것들도 있어가지고 좀 되게 재밌게 읽을 수도 있는 책이었는데 저는 뭐 기본적으로 나이키 신발을 뭐 신고 살았던 세대긴 하지만 나이키 창업자에 대해서는 사실 고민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아, 맞아요. 예.
약간 그러셨어요?
어, 전혀 고민 안 해봤죠.
전 나이키 창업자가 필 나이트인지도 몰랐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laughs> 사실 관심이 없으니까.
네. <laughs>
아, 그리고 나이키가 이렇게 짧은 역사가 있는 회사였는지도 사실 잘 몰랐어요. 예.
아, 맞아요.
그래서 아, 창업자, 전 되게 오래된 회사 뭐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이번에 뭐 많이 좀 배우는 것도 있었습니다.
음. 네.
어, 기본적으로 뭐 평점 한 얼마 정도 주실 수 있습니까?
저는 한 사 점, 한 육 점 정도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아, 사 점 육 점. 네, 아, 뭐 기본, 기본적으로 사 점 오 이하는 거의, <laughs> 거의 없는 평점 후하기로 많이 주시는데, 근데 저도 한 그 정도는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laughs> 네. 아, 네.
기본적으로 뭔가 그 의지, 그리고 뭔가 그 되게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는 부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책을 보면은 이제 그런 것들을 보면서 뭔가 도전 정신 같은 것들도 좀 느껴지는 것도 있고, 가장 큰 건 그거 같아요.
네. 네.
이게 창업을 그때 한 거잖아요. 저기 뭐야, 이 차 세계대전 막 하고 막 그 이제 막 베트남 전쟁하고 막 이럴 때 한 거잖아요.
아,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어려운 시절에 사실 한 것인가.
네.
지금 창업하는 거랑은 사실 상대도 안 되는 되게 어려운 그 사회적인 여건도 안 좋은 시절이었을 텐데 그때 이런 뭔가 원대한 꿈을 가졌다는 거, 어, 그런 것만으로도 한번 읽어볼 만한 가치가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은 좀 들고요.
음. 네.
어, 나이키 하면 사실 뭐 세계 최고의 브랜드인데 어, 나이키 신발 좀 많이 신으셨습니까?
최고의 브랜드죠. <laughs> 전 한때는 나이키 신발을 모았었어요.
음. 아, 진짜로?
네, 이, 수, 이십 대 때 나이키 신발 막 모아가지고 아직도 신지도 않은 박스들이 이렇게 쌓여있거든요.
아. 네.
네, 그만큼 제가 낭비병이 심했던 사람인데 지금 완전 바뀌긴 했죠.
어. 아, 네. 아, 그거 뭐 이렇게 모아가지고 뭐 이렇게 팔고 막 하는.
<laughs> 아, 그때는 뭐 다시 팔겠다라는 느낌이 없었는데, 아, 지금은 그게 약간 신으면은 더러워질까 봐 못 신고 있어요.
네. 아, 그러면은, 아, 뭐 정리를 하시지 왜 그냥 모으는 게 좋은 건가요?
<laughs> 아, 그냥, 예, 그냥 그걸 이렇게 펴보는, 이게 박스를 열어보는 자체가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소장, 소장을 하는 거? 아. 아, 그렇구나.
네.
다만 이제 절대 신지는 않고.
예, 신지는 않고.
아, 근데 이게 그냥 근데 모으는 거 있잖아요. 뭐 레고 모으듯이 약간 그런 거죠.
아, 네.
어, 그런 마음으로.
맞아요, 맞아요. 네.
아, 저는 뭐 그런 정도까지는 아니었지만 뭐 당연히, 당연히 뭐 이 시대를 살던 사람이라면 나이키를 뭐 안 신어본 사람은 없을 것이고, 저는 꼭 신발뿐만 아니라 뭐 옷도 뭐 후드나 뭐 이런 거, 운동복 같은 것도 정말 많이 사 입으면서 사실 뭐, 뭐 전 세계인들한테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일상생활에서 입게 되는 그런 정도의 친숙한 브랜드를 만든 필 나이트의 자서전입니다.
음. 예. 네. 네.
자, 그럼 이걸 내용을 이제 처음부터 하나씩 좀 살펴보면서 이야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예, 처음 이 제목은 천구백육십이 년 미친 생각이라는 그런 제목인데요.
네. 네. 음, 어.
일단 이 필 나이트라는 이분이 원래 육상 선수 출신이에요.
네.
육상 선수 출신인데 막 올림픽에 나갈 정도, 그 정도 실력은 안 됩니다.
음.
그래서 경영학을 배우러 대학원에 다니는데 이 분이 시장 조사를 막 하다 보니까 그 당시 독일 카메라가 굉장히 압도적이었는데 어느 순간 일본이 이게 장악을 한 거죠.
네. 음. 음. 아.
그러다 보니까 독일 그 브랜드인 아디다스가 현재 미국이 장악하고 있는데 이것 또한 일본이 장악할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어요.
네. 네.
근데 처음에는 아무도 안 믿었지만 어, 자기는 그런 신념이 있었던 거죠.
음. 음. 네.
그래서 일본으로 갈 계획을 세웁니다.
아.
예, 그래서 농구선수 출신 친구랑 하와이에 일단 들리는데요.
네.
일본으로 가는 길에 하와이가 있으니까.
음.
예, 로버트 키요사키도 하와이에 들렸잖아요.
아, 그렇죠.
왜, 왜 하와이에 들린지 모르겠는데 하와이에 들렸다가 그분이 처음에는 백과사전 이렇게 방문 판매를 해요.
<laughs> 네. 어.
근데 아, 너무 재미없는 거죠. 네, 그러다가 펀드를 판매하는데 펀드에서는 꽤 좋은 실적을 올렸지만 아, 이대로 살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같이 그 온 농구 선수 출신 친구한테 야, 우리 일본 이제, 이제 갈 때가 됐다 하니까 이 친구는 그 연애하느라 안 가겠다고 합니다.
음. 네. 음. 네. 음. 아.
네, 근데 만약에 같이 갔었더라면 지금의 나이키가 어떻게 됐을지 몰랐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근데 저는 여기서 그 되게 부러웠다라는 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훌쩍 떠날 수 있다는 거가 어찌 보면은 좀 그 언어나 이런 것들도 좀 중요한 거가 아닐까.
네. 네. 아, 맞아요.
이게 한국인들은 좀 이렇게 생각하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저도 옛날에 그 미국에서 잠깐 한 몇 개월 정도 이렇게 일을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전 세계에서 많이 이렇게 일하러 오더라고요.
어렵죠. 네.
근데 기본적으로 영어가 되는 친구들은 외국 나가서 일하러 가는 거에 대해서 되게 편해하더라고요.
음. 네.
어, 근데 우리는 약간 외국 나가면 약간 관광하러 가는 거지.
아. 맞아요. 네.
약간 일하러 간다는 생각을 잘 안 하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여기도 약간 그, 어, 세계 여행을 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한 다음에 우선 하와이부터 가야지 했다가 우선 거기서 일을 얻고 뭐 회사도 다니고 하면서 뭐 돈도 벌고 막 그런 얘기들이 막 나와가지고 역시 영어를 배워야 돼.
음.
약간 이런 생각도 막 하기도 했고.
맞아요. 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영어권에서 태어나는 것 자체가 저는 큰 복이라고 생각해요.
네. 네. 아, 그것도 맞죠. 예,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서 태어나신 것도 뭐 복이긴 해요, 사실.
네, 네, 맞아요.
우리나라에서 태어나기만 해도 상위 십 퍼센트래요.
아, 예, 예.
어, 조금만 위에서 태어났잖아요. 그러면 큰일 날.
네.
조금만 더 위에서 태어났으면은 정말 세계 최빈국에서 또 태어날 수도 있으니까.
네.
어쨌든 아쉬운 점은 여기서 이제 그거였죠. 친구는 이제 하와이에 계속 남았다는 거.
남아있고. 네.
물론 아주 여기 책에서 나오지만 자기가 봐도 이쁜 여자였다. <laughs> 남을 수밖에 없었다.
네.
뭐라고 얘기는 하긴 하지만 어쨌든 이 친구 필 나이트는 떠나서 다시 일본으로 갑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일본으로 간 이유가 있죠.
네.
음.
그래서 이 필 나이트가 이 처음부터 생각하고 있던 회사가 있었어요. 그게 바로 아식스의 전신인 오니츠카 타이거입니다.
음. 네.
뭐 지금도 있죠.
어. 네.
저도 오니츠카 타이거를 잘 신고 다니긴 하는데 어, 저는 이 필 나이트가 오니츠카 타이거를 처음부터 이렇게 딱 눈에 두고 있다는 걸 좀 놀라긴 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오니츠카 타이거 미팅을 갔는데 그 담당자가 당신은 어떤 회사에서 왔습니까?
네.
라고 물었을 때 당시 이 필 나이트는 회사가 없었거든요.
음.
그냥 개인으로 왔는데 어, 순간적으로 막 이렇게 머리를 굴려서 육상 선수 때 받은 막 이렇게 블루 리본 그런 것들이 생각나서 갑자기 그냥 블루 리본에서 왔습니다 라고 대답을 한 거예요.
음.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거짓말을 한 거죠.
아. 네.
네, 그래서 이게 과연, 어, 어떤 자존, 자부심에서 나온 건지 그런 건 모르겠지만 어쨌든 되게 그 좋은 판단력이라고 생각했고, 그리고 그 담당자들을 설득할 때 당시에는 아디다스가 미국을 점령하고 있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아디다스보다 저렴하게만 판다면 우리는 엄청나게 팔릴 수 있다, 팔 수 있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그때는 뭐 인터넷도 없고 하니까 이게 먹힐 수 있는 거짓말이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분이 그런 거를 몇 번 해요.
네. <laughs> 아, 아, 맞네요. 아, 그러네요. 아, 네.
어, 거짓말을 좀 해.
<laughs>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사업을 하려면은 약간 좀 없는데 좀 있는 것처럼 말을 하는 게 좀 있습니다.
네. 어, 네.
그러니까 회사도 없는데 그냥 개인이 왔다.
네.
나 대학생이었는데 그냥 잠깐 하와이에서 일하다 왔다 그러면 전혀 상대를 안 해줄 것 같으니까 이제 아 내가 회사를 가지고 있는 소유자다 뭐 이러면서 대표라고 하면서 뭔가 이렇게 좀 한 단계 좀 자기가 좀 격상을 시켰죠.
네. 네. 음, 음.
스스로. 없, 아무것도 없지만.
네. 네.
그러면서 물론 그 경영학도 석사도 했기 때문에 또 스탠포드였나요?
네.
음, 거기서 나왔기 때문에 또 그동안 또 연습된 것도 있으니까 또 브리핑을 또 잘했겠죠.
네, 스탠포드. 네.
피피티도 잘했으니까 판매권을 또 잡을 수 있지 않았을까 또 생각도 해봅니다.
네. 근데 그 당시에는 이 소통을 편지로 했다고 해요.
음. 어, 맞아요.
네, 그래서 택배도 엄청 느려가지고 그거를 한참 뒤에 샘플 열두 켤레를 받습니다.
네.
몇 달 뒤에.
음, 음.
예, 근데 이게 당시에는 그 책에도 나오는데 미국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해외를 간 적이 없던 사람들이래요. 예, 그래서 그만큼 비행기도 잘 안 돼 있었고, 어, 그런데 이런 선택을 한다는 게 저는 쉽지 않았던 선택인데 이 사람은 그냥 한 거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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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면은 이게 뭐가 어려운 거지?
예, 근데 제
그냥 일본 가서 물건 떼온 건가?
맞아요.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책에도 나오지만 여행을 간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인 그런 기류도 좀 있었고 뭐 세계여행 같은 거는 전혀 생각하지 않는 그런 육십 년 초반의 얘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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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선구자 같은 생각을 한 거죠.
네. 맞아요.
네.
네. 근데 당시는 아니고 제가 이 얘기를 들었을 때 개인적인 경험이 있는데 제가 자녀한테 압타밀이라는 분유를 이렇게 직구를 해서 먹였거든요.
네. 음. 네.
근데 우리나라에 이게 없는 거예요. 근데, 예, 근데 직구 수요는 엄청났습니다.
압타밀. 네.
그래서 제가 그 압타밀에 연락을 해서 내가 이거 한국 총판을 하고 싶다라고 했거든요.
네. 어. 네.
근데 계속 이렇게 안 됐어요.
어.
근데 정확히 이 년 뒤에 신세계에서 딱 런칭을 하더라고요.
네.
한국어로 압타밀 써서.
아. 네.
네, 그래서 아, 나도 내가 직접 갔어야 됐나?
네.
아니면 이렇게 <laughs> 회사를 있다고 이렇게 하고 갔어야 됐나?
음. 블루리본.
네, 네.
<laughs>
이런, 이런 좀 배짱이 있었어야 됐는데 이메일만 너무 제가 맹신했던 거죠. 아, 그 만약에 네, 그래서 압타밀이라는 회사가, 회사 만약에 제가 들여와서 총판했다면 아마 저는 뭐 어마어마해졌을 겁니다.
아. 그게 좀 아쉬웠군요. 네. 아, 그렇구나.
<laughs>
아니, 저도 그 신혼여행 갈 때 싱가포르를 들렸는데 싱가포르에 공차가 있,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공차를 먹으면서 야, 이게 왜 우리나라에 없지?
아, 네. 네.
<laughs> 참 되게 잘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그러고 살았는데 나중에 들어오더라고요.
네. 와.
그러더니 그걸 아마 뭐 사백억인가 오백억에 파셨다고 제가 어딘가 들었던 것 같은데 그런 경험들이 항상 다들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 슈독을 쓴 필 나이트처럼 하느냐, 실행력이, 실행력이 중요한 거죠, 결국에는.
어. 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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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맞아요. 네.
그래서 직접 찾아갔다.
네.
이게 가장 큰 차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회사를 창립을 하죠. 음.
네, 회사를 창립하는데 이 신발을 처음 받자마자 딱 보여준 사람이 누구였냐면은 자기 학창 시절에 어떤 코치였습니다.
네. 음. 네.
육상 코치였는데 이 코치의 특징이 뭐였냐면 그 학생 자기 선수들 신발을 이렇게 몰래 가져다가 고쳐서 연구하고 기록이 또 좋아졌나 확인하고 이런 완전 신발 덕후였어요.
네. 어. 네. 네. 음.
그래서 그 분과 한번 사업을 같이 시작하면 좋겠다 해가지고 오십일 대 사십구로 지분을 나눠가지고 이게 처음 시작을 했습니다.
네. 음. 네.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그 어떤 사업을 하실 때 보면 잘 되는 분들은 꼭 주변에 뭔가 그런 좀 오타쿠 기질이 있을 것 같은 수준의 어떤 막 그 기술자?
그래서 네.
뭔가 그런 사람들이 하나씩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항상 있어요.
네. 뭔가 마이크로소프트도 좀, 좀 그런 것 같고 무언가 좀 어떤 그 경영을 하는 사람과 어떤 뭐 기술자 이런 조합이 딱 만나면은 잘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렇습니다.
네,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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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분이 그 오니츠카 타이거 운동화를 보더니 어, 괜찮다는 거예요. 그래서 동업을 시작했는데 첫 주문 삼백 켤레를 하고 나서 이거를 원래는 자동차에 싣고 막 이렇게 매장을 돌아다녔는데 아, 그럴 바에는 그냥 육상대에 있는 곳에 가서 육상 코치나 선수들이나 팬한테 보여주자 해가지고 보여줬는데 그냥 다 팔린 거죠.
음. 네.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이분이 고민을 합니다. 백과사전을 자기가 하와이에서 팔았던 거는 너무 재미없었는데 이 신발 파는 건 이렇게 신발 파는 거 왜 이렇게 재미있을까?
네. 네.
네, 그래서 생각했던 게 단순히 나는 제품을 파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좋은 신발을 신고 달리면은 세상이 더 좋아질 것이라는 어떤 달리기에 대한 믿음, 뭐 그런 진심을 사람들이 공감을 했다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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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자기가 뭔가 좋아하고 자기가 사랑하는 것에 관련된 일을 하기 때문에 그것이 더 좋게 느껴지기도 하고 뭐 그거를 내가 진심으로 믿으니까 그걸 또 사람들도 공감해주기도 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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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봐야 되는 거겠죠?
네네. 그래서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과 안 하는 것 차이가 굉장히 큰 것 같고요.
어, 그러면 네. 음.
저도 회사를 다니면서 제가 처음에 입사했을 때는 이게 정말 어떤 전력 계통 관련된 기계였는데 그게 정말 생소했거든요.
네. 네.
근데 하다 보니까 재밌어졌어요.
음.
예, 그래서 아마 회사를 이렇게 오랫동안 다니지 않았나 <laughs> 싶습니다.
음. 네.
만약에 이게 재미없었다면은 아, 모르겠어요.
음. 네.
<laughs> 네.
아, 그렇죠. 이게 아무래도 무슨 일을 하든 간에 재미라는 게 없으면 사실 하기가 좀 힘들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런 면에서 이제 또 좋아하는 일을 찾는 것도 중요하고 내가 하는 일을 좋아하려고 노력하는 것도 사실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하는 일을 막 점점 싫어하고 어떻게든 싫어하려고 노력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네.
되게 막 짜증내하고.
<laughs>
근데 그런 게 본인한테 도움이 되진 않죠.
음, 그렇죠.
이왕 하는 것 좀 재밌게 즐겁게 하려고 하는 것도 좀 의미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네.
예, 근데 이제 회사 일도 좋긴 좋으시지만 실제 본인의 지금 뭐 본업이라고 할 수 있는 뭐 작가나 이런 일이 훨씬 더 좋으시잖아요.
훨씬 더 좋죠. 네.
예, 근데 그런 거 할 때는 훨씬 더 시간도 막 빨리 가고 뭐 훨씬 집중도.
네, 고통스럽지만 즐겁습니다.
어, 그러니까 결국에 본인이 진짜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만큼 더 좋은 거는 없다.
<laughs> 네, 맞아요. 네.
예, 그렇게 할 수는 있겠죠.
네, 그래서 육상 그 대회에 나가서 이렇게 삼백 캘러리를 순식간에 팔고 추가로 주문을 한 다음에 영업사원도 고용을 했다고 해요.
예. 음.
그런데 이렇게 좀 잘 이렇게 팔리고 있는데 갑자기 편지를 받았는데 어떤 사람이 보냈어요.
네. 네.
근데 그 사람 편지에는 자기가 오니츠카 타이거의 미국 독점 판매권을 받았으니 이제 필나이트 너는 그만 팔아라, 이런 내용이었다고 합니다.
네. 네. 음. 시련이 오는 거죠.
네, 그래서 바로 일본으로 갔어요.
네.
근데 바로 일본으로 가는 그 비행기에서 본 책이 일본인과 사업하는 방법이란 책입니다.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뭔가 최선을 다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때 당시 그 일본인과 사업하는 방법 책에서는 일본인은 뭐 겉으로는 잘해주지만 뒤에 뒤 속마음은 모른다 이런 내용이 좀 많았다고 해요.
음. 네.
그래서 어쨌든 회장을 다시 만나서 서부 십삼 개 주에 대한 독점 판매권을 확실히 받은 다음에 그리고 자기한테 편지를 보냈던 사람은 동부만 받기로 이렇게 결정이 됩니다.
네. 음.
네.
아, 그냥 결국에 이제 그 결정권자를 만나가지고 잘 설득을 해서 딱 정리를 한 거죠.
네.
근데 이때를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이때는 천구백육십 년대이기 때문에 뭐 전화기도 잘 없을 때일 거잖아요.
네. 네. 네.
예, 그런 상황이니까 당연히 책을 볼 수밖에 없었을 것이고 그 데이터가 정확하든 안 정확하든 중요한 건 아니고 이렇게 준비를 해서 어떻게든 그 상황에서 최선을 다한다.
네.
이런 마인드를 우리가 좀 배워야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사업을 이제 그 서부 지역은 이제 독점권을 따내서 이제 사업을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사업이 순탄하지만은 않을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래서 첫 해 매출이 팔천 달러였는데 이 영업이익은 이백오십 달러였다고 해요.
네. 어.
그러니까 굉장히 미비한 거죠.
네.
그래서 은행에 더 대출을 받으려고 갔는데 은행에서는 자본이 부족하다고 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재무 여건을 고려하지 않은 성장은 위험하다.
네.
근데 이 사람은 막 자기 막 성장하고 있다고 막 설득을 해도 그래도 안 된다고 했어요.
네. 음.
그런데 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일본에서 주문 제품, 이 주문한 제품이 안 오는 거예요. 계속.
네.
그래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싶어가지고 결국에는 이분이 대학원을 다니면서 이 회계사 자격증을 따놨나 봐요.
음.
그래서 회계법인에 취직한 다음에 그 월급을 회사의 블루리본 자본으로 채우기 시작합니다.
네.
네, 그래서 거의 뭐 투잡을 뛴 거죠.
아. 네. 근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아, 네.
보통은 자기 사업을 접고 회사원으로 돌아가는데 이분은 자기 사업을 살리기 위해서 회사원으로 일을 하면서 어찌 보면 투잡을 뛴 거죠.
네. 네. 네.
네. 근데 네.
그래서 그 회계법인에서 일하면서 알게 된 게 진짜 그 은행 말대로 자기 자본이 부족하다 보면은 망하는 일이 많다는 거 알았다고 해요.
음. 네. 그러니까 이게 무조건 사업을 키우는 것이 정답은 아닐 수 있다.
네, 그게. 네.
네, 그런 것들도 사실 이 책에서 좀 나오기도 하고, 어, 저는 좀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이게 투자를 막 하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이제 막 판을 키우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또 레버리지를 쓰고 막 하잖아요.
네. <laughs> 네. 네. 네.
근데 이게 잘 될 땐 좋은데 갑자기 돈이 이렇게 막힐 때가 있거든요.
네. 아.
그러면 진짜 이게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뭐 저 통장에 막 천팔백만 원 있는데 다음 달에 막 한 이억 삼억 막 빼줘야 될 때가 있었거든요.
네. <laughs>
그럴 때 이거 어떻게 하나 막 그래서 막 카드, 카드 현금 대출도 막 받고 막 했었었어요.
네.
뭐 한 몇 주 쓰려고 막 주택 담보대출도 받고 막 받자마자 바로 중도 상환 수수료 막 내가면서 갚아주고 막 이런 것도 있었거든요.
어. 아. 어.
그러니까 뭐 요즘에 뭐 역전세 역전세 얘기하는데 이런 역전세가 뭐 옛날에는 없었겠습니까?
네.
뭐 다 있었기 때문에 뭐 그런 것들까지 고려하면은 이게 탄탄하게 잘 가는 게 중요한 거지 무조건 속도 내려고 막 빠르게 막 성장한다 이게 막 중요한 거는 또 아닐 수도 있다.
무조건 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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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기에 완벽해 보이는 부읽남님도 이런 과거가 있었습니다.
네. 아유, 그럼요.
네.
예전에 저 큰일 날 뻔한 적 많았습니다. 진짜 큰일 날 뻔한 적 많았는데 어떻게 좋게 좋게 잘 넘어갔기 때문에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지 않나.
아, 진짜 다행이네요. 아.
<laughs> 그런 일은 좀 없으셨나요?
어, 저 있었죠.
<laughs> 아, 아, 맞아요.
<laughs> 예, 저도 막 여기저기 막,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가지고 뭔가 돈을 그 레버리지를 쓴다는 거는 진짜 양날의 검이라는 게 딱 맞는 것 같아요.
네.
이게 잘 쓰면 내가 상대를 뭐 이길 수도 있는 거지만 잘못하면 나를 또 상처 줄 수 있는 게 양날의 검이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된다.
음. 네. 음.
뭐 그런 내용도 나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그때쯤에 이 동업자였던 육상 코치 선생님이 그 이 오니츠카 신발을 잘 보니까 이거는 일본인들한테는 맞겠는데, 그러니까 체구가 작고 그 몸무게가 가벼운 일본인들한테 맞는데 미국인들은 체형이 크고 무겁잖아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것 좀 다시 제작하면 좋겠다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연구를 한 노트를 일본에 여러 번 보냈대요.
네. 음. 네.
그래서 그게 어느 정도 반영이 돼서 한참 뒤에 다시 이렇게 돌아왔다고 합니다.
네.
예, 근데 이거는 필 나이트가 봤을 때 어떻게 이 코치는 이런 신발 연구도 하고 이 경기 참관도 하고 선수 지도도 하고 가족 부양도 하고 어떻게 하는지 이해를 못했다 그래요.
음. 음. 네. 네.
네, 근데 어, 알고 보니 이 사람은 이렇게 열정이 넘치는 곳에서는 뭐 뭐든지 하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그 모습을 많이 배웠다고 해요.
네. 네. 근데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거에는 시간을 쏟는 게 뭐 힘들지가 않고 그리고 어떻게든 남는 시간 잠을 쪼개서라도 하는 게 사람이잖아요.
네. 네.
예, 저도 이제 옛날에 막 게임 같은 거 좋아할 때, 아, 게임, 요즘엔 좀 안 하지만 게임 좋아할 때는 밥도 막 그냥 앉아서 먹지 않습니까?
네. 아, <laughs> 네.
키보드 앞에서 앉아서 먹고 그럼 엄마가 막 때리고 그만 나와서 밥 먹으라고 막 이럴 때도 많았는데 그럴 만큼 뭔가 좋아하는 거는 사람이 막 이렇게 하게 되잖아요.
아, 네.
이제 그런 것처럼 사람이 신발을 좋아할 수도 있는 것이고 책을 좋아할 수도 있는 것이고 뭐 투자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뭐 다양한 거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내가 무언가를 좋아하는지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내가 진심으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 의지와 실천력, 이게 더 중요한 게 아닌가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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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또 그 시점에서 잘 반영된 그게 미국에 도착했을 때 신발 판매량이 더 늘어났다고 해요.
네. 음.
그래서 이참에 이거는 우리가 미국 독점권을 따야겠다 해가지고 또 일본으로 갑니다.
네. 음.
그래서 어 근데 이 사람이 서부에 있었기 때문에 이 오니츠카 측에서는 동부에 대한 항상 그런 갈증이 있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니 필나이트 당신 동부에 사무실 없잖아 했는데 있다고 이렇게 또 뻥을 치는 거죠.
음. 네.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요 사람은 약간 좀 그게 무조건 그냥 있다고 해.
네.
<laughs> 네.
그 있다고 뻥을 쳐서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또 혹한 거예요. 어 진짜 있나?
음. 아, 있었구나.
해가지고 네.
몰랐구나, 내가.
네.
<laughs> 진짜 없었던 건데.
<laughs> 그래서 이게 확인이 불가하니까 네.
<laughs> 그렇지. 육십 년대입니다. 네. <laughs>
그래서 결국에는 독점권을 따냅니다.
네.
예, 근데 오자마자 동부에 이 사무소를 차린 다음에 영업사원을 실제로 보내요.
네. 음. 그러니까 신발이 오기 전에 사무소를 차려야 되니까 <laughs> 지금 빨리 누굴 보내야 되는 거였죠.
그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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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신규 직원을 막 이렇게 늘리려고 하는 도중에 어, 월드컵에 멕시코 월드컵이었거든요.
네. 음.
거기서 어떤 그 이름을 쓰면 좋을까라고 부탁을 받았는데 고민 고민하다가 코르테즈라는 이름을 제안합니다.
네.
근데 이 코르테즈는 지금 나이키 모델에 있거든요.
음. 아, 있어요.
예, 근데 이게 어떻게 거기서 이렇게 넘어왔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코르테즈가 굉장히 잘 팔리면서 어, 이 년 전에는 팔천 달러였는데 그 해에는 팔만 사천 달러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네. 네. 네.
거의 뭐 열 배가 팔린 거죠.
네.
그러니까 이 년 만에 열 배 성장을 한 겁니다.
음, 이분의 책을 보면은 뭐 이게 뭐 되게 간단하게 써놨지만 되게 고속 성장을 해요.
아, 네.
네, 그러니까 그만큼 정말 치열하게 했겠죠.
그래서 이때도 그 회계법인은 계속 다니고 있었다고 해요. <laughs> 그러면서도 새벽과 밤과 주말에는 블루리본에서 일하고 그리고 삶은 절대 균형 잡혀 있지 않다는 것을 본인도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음. 네. 네. 워라밸은 없다.
네.
어.
그리고 사교 활동 이런 것도 전혀 안 했다고 해요.
음.
근데 이 생활이 너무 만족했고 근데 이 그가 원했던 거는 새로운 종류의 불균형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 새로운 종류의 불균형 이게 어떤 건지 딱 와닿았었거든요.
어, 이거 어떤 의미입니까?
이 제가 그 새벽과 밤과 주말에는 막 부동산 임장을 다니고 막 분석을 했던 게
네.
음.
저는 이걸 워라밸이 전혀 아니다라고 생각했지만 저는 이 새로운 중, 종류의 불균형이라는 게 굉장히 만족했었어요.
음.
예, 이렇게 살면 되게 뭔가 꽉 차게 사는 느낌이 되게 좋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분도 그런 불균형을 즐겼지 않나 싶어요.
음. 아, 저도 여기서 좀 공감이 되는 게, 저도 그 막 밤에 뭔가를 하고 막 하면서 되게 힘들고 되게 고통스러웠지만 이게 나중에 나한테 어떤 걸로 돌아올지가 좀 보였거든요. 명확하게.
네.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하는 게 마냥 힘들지만은 않았었거든요.
그 다음날 공사장으로 또 출근하시고 그런 거인 거죠.
아, 아, 그렇죠.
<laughs> 아, 저.
출근하고 또 퇴근하면 또 다시 또 이제 뭐 또 검색하고 막 엑셀 만들고 막 하긴 했지만, 그렇게 살면서도 힘들어도 힘들지 않았다고 생각한 거는, 아, 이렇게 하면 아, 내가 앞으로 몇 년 정도 지나면 무언가 인생이 바뀌겠구나라는 게 보이니까, 어, 그러니까 뭔가 좀 희망을 가질 수가 있었던 거죠.
어. 네. 네. 그래서 이분이 매일 밤 안락의자에 앉아서 그러니까 멍하니 천장을 바라보면서 나는 이 문제를 스스로 해결해 나가려고 했다라고 했습니다.
네, 아마 네. 음. 네. 음.
그리고 인생은 성장이다.
네. 음.
성장하지 않으면 죽은 거나 다름없다.
네.
이런 생각을 계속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뭔가 남 탓을 하거나 이 세상 탓을 하지 않고 이 문제는 오로지 나의 문제다라고 하면서 스스로 해결했다고 했다는 게 아, 정말 배울 점이 많은 분 같습니다.
음. 네. 아, 그렇죠. 이, 이분 뭐 어찌 보면 진짜 대단한 사람 아닙니까?
네. 대단한 사람이죠.
대단한 수준을 넘어선 사람이죠. 진짜 무에서 유를 만든 거 수준이 아니니까.
네. 네.
세계적인 회사를 만든 거니까. 네, 그래서 이분 이제 하나씩 하나씩 점점 더 이제 키워 나가는데.
네, 그 다음 챕터는 천구백육십구 년 사장으로 산다는 것이라는 챕터인데
네. 네. 음.